지난 유월 이십삼일에 국회 국민동의 청원 시스템에 정식으로 등록된 농막에 관한 농지법 시행령 개정에 동의하신 분들이 현재까지 오천 명 가까이 되는데요. 이제 남은 기간이 한 오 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사만 오천 명 정도가 더 동의해 주셔야 농막에서 데크도 깔고 정화조 주차장, 주소 이전 등의 문제가 국회 해당 소관위원회로 넘어가서 법을 개정하기 위한 정식 절차가 진행될 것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국민동의 청원 시스템에 청원된 내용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에 청원된 첫 번째 내용은요. 농막의 규모를 여섯 평에서 열다섯 평까지 확대하고 여섯 평, 열 평, 열다섯 평의 농막을 지을 수 있는 농지의 규모와 영농 형태를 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농촌에서 여섯 평 농막을 사용하는 주 목적은 농자재와 농기구 이런 것을 이제 보관하는 것이 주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을 하다가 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시골에서 실제로 농사를 짓거나 농막에 가서 이제 일을 하다가 아, 농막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농막 안에다 농기구, 농자재를 보관하고 그곳에서 이제 휴식을 취할 수는 없습니다. 여섯 평 농막이라고 해봐야 크기가 손바닥만 합니다. 거기에다가 뭐 농기구, 농자재를 쌓아놓고 그 옆에서 식사나 뭐 이런 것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시행령, 농지법 시행령을 개정을 해서 실제로 농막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편리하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만큼의 그 면적을 우리가 요구하는 것입니다. 농사를 이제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여섯 평 농막도 충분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규모에 따라서 여섯 평이 모자라고 여덟 평이나 열 평 혹은 열다섯 평이 돼도 모자라는 분들이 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시골에서 한 삼백 평 이상 그 농사를 짓는 분들은 농기구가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관리기 하나만 해도 그 사-, 크기가 엄청나게 큰데요. 이것을 여섯 평 농막 안에 놓기도 이제 힘든 상황입니다. 네, 이런 것을 감안한다 그러면 농막이라고 한다, 한다면은 휴식 공간과 농자재를 보관하는 창고가 따로 있어야 된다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농막의 규모가 여섯 평으로 한정돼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청원에 청원한 내용은 데크에 관한 내용입니다. 현재 농지법을 보면요, 데크도 이제 연면적에 포함시켜서 이제 설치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연면적이라는 게 이제 여섯 평인데요. 여섯 평 내에서 이제 데크를, 그 데크와 농막을 같이 설치를 해야 되니까요. 사실상 그 데크를 설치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청원한 내용은 연면적에, 데크를 연면적에 포함시키지 말고 그 설치 면적을 그 정부에서 규정해 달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섯 평 농막에는 여섯 평 정도의 데크를 설치할 수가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거나요. 앞으로 이제 농막을 한 열다섯 평까지 확대를 한다 그러면 열다섯 평 농막에서는 열다섯 평이나 열 평 정도까지 데크를 설치할 수 있다, 이런 이제 규정을 만들어서 농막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 규정에 맞게 규정 내에서만 데크를 설치해서 사용하도록 하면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데크를 이제 지금 법에는, 농지법에는 연면적에 포함시켜서 설치를 하게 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법을 위반하게 되고요. 또 법을 위반하다 보니까 이왕 법을 위반하는 거 데크도 좀 널찍하게 크게 멋있게 좀 깔아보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기지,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보시는 분들도 데크를 화려하게 깔고 막 거기에서 뭐 불고기 파티나 뭐 이런 것을 하니까 사람들이 데크를 설치하면 안 된다, 이런 여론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법적으로 규정을 지어서 어느 한도까지는 데크를 설치해서 사용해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오히려 이게 합법화가 되고 관리하기도 좋고, 네, 여러모로 좋을 것입니다. 이 데크라는 것은 그것을 이제 사용하는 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농막에서 손바닥만 한 그런 텃밭을 가꾼다고 어, 보더라도 뭐 고추나 상추, 오이, 뭐 토마토 이런 것을 이제 수박, 수확을 하게 되면 그것을 이제 어디선가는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면 보니까 이제 땅바닥에다가 무슨 돗자리나 이런 걸 깔아놓고 그것을 정리하고, 네, 그런 걸 말리고 씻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데크를 설치하게 해놓으면은 이제 그런 데서 이제 그런 농작물을 수확해서 정리도 할 수 있고, 또 데크가 이제 휴식 공간도, 휴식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요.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공, 어, 데크인데 이것을 설치하지 못하게 불법으로 이제 규정을 해 놓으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제가 올린, 청원에 올린 내용이 이제 정화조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정화조는 인간의 생리, 생리현상인 배설을 처리하는 시설입니다. 농막에 가서 일을 하게 되면 배설이 불가피합니다. 그런데 정화조 설치를 못하게 하면 농지 아무데나 구덩이를 파고 배설해야 됩니다. 이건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는 짓입니다. 정화조 설치를 오히려 장려하고 의무화해야 됩니다. 네, 이런 내용인데요. 네, 농막에서 이제 그 정화조를 설치, 이제 뭐 지자체마다 설치를 하게 하는 데도 있다고 그렇기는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정화조 설치하는 것도 이것도 데크와 마찬가지로 연면적에 포함을 시킨다 그래요. 그래서 정화조를 그 농막 밖에다가 설치하게 되면 그거 이제 연면적에 포함되니까 농막의 규모가 이제 축소가 돼야 됩니다. 이런 것은 이제 정화조를 설치하지 말라는 뜻에서 이제 그렇게 하게 되겠죠. 그러나 이제 사람들이 농막에 가게 되면 어차피 먹고 자고 씻고 이제 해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먹고 자고 이제 씻고 이러다 보면은 배설을 해야 되는데 정화조를 설치 못하게 되면 그러면 뭐 농지 아무데나 구덩이를 파고 진짜 그 용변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데요. 이것은 네, 위생상으로도 좋지 않고요. 네, 인간으로서 진짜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것은 반드시 시정이 돼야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농막에 가는 사람들은 이제 그 보통 이제 차를 이렇게 가지고 가게 되는데요. 농막에 이제 가는 사람들이 그 거리가 대개 보면은 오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길게는 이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그 거리를 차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농막에는 그 주차장을 설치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농막에다가 벽돌 한 장을 깔든가 아니면 파쇄석을 하든가 뭐 잔디를 깔든가 이런 거를 하게 되면 불법으로 규정이 되, 돼서요. 철거 명령을 이제 지자체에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해보면 참 우스운 일입니다. 이게 농막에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대부분 차를 가지고 가는데 주차장은 만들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음, 농막에 가는 사람들은 다 걸어서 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이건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죠. 농막의 그 주차장 시설, 한 대 정도의 주차 시설은 그 허락을 해주고요. 뭐 주차 시설을 할 때 그 지붕도 좀 이렇게 씌울 수 있게 해서 햇볕이나, 어, 그 비가 왔을 때 가림막이 될 수 있게 이런 규정을 좀 만들어 가지고 실제로 농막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불편이 없게 이렇게 좀 행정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 제가 청원한 내용은 주소 이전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얼마 전까지도 제가 알기로는 농막의 주소 이전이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부 엘에이치 직원들이 땅 투기와 이제 그 농막을 불, 불법적으로 이제 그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무슨 투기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일부가 있어서 감사원에서 이제 감사한 결과 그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그 농막의 주소 이전을 못하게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농막에서 농사를 이제 짓고 싶으신 분들이 이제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겠죠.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농막에 가서 농사를 짓고 싶으신 분들은 만약 농사를 짓는다고 삼백 평 이상 이렇게 농사를 좀 크게 짓는다 그러면 농막에 가서 계속 농사를 짓는 동안은 계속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농막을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농사를 준비하는 기간이 봄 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가을 거지가 끝나는 한 시월 정도까지 예, 농막에 가서 이제 거주를 해야 되는데요. 그 기간 동안은 농막으로 주소 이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농막에 가서 농사를 짓는 동안은 그 농협 같은 데서 이렇게 그 회원, 농협 회원이라 그러네요. 뭐라 그러죠? 농협, 농협 그 협동조합원, 협동조합원이 돼서 농자재를 구입하고 실제로 이제 농, 농사를 짓는 분들이니까 농자재를 구입하고 농약을 구입하고 이럴 때 좀 할인 혜택도 받고 이래서 혜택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농막에 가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뭐 비싸게 꼭, 어, 농자재를 구입할 때 비싸게 줘야 되고 농약을 구입할 때도 뭐 비싸게 주고 구입을 해서 농사를 져야 되나요? 똑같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형평성에 맞게 이런 혜택도 같이 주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네, 국민청원 동의 기간이 칠월 이십삼일이 마감입니다. 그 전까지 동의를 많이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나가실 때는 그냥 나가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